말티엘? 어, 말티엘 너무 오랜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안돼. 오, 고마워요. 어, 말티엘 큐 죽어라. 오케이.
실력으로 실력을 보여주는 건
흡수해. 그렇지. 물 한번 먹고.
이연킬.
오예, 잘해요. 키 한번 먹을만한데? 좀만 기다려.
특성을 선택하고
최의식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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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까비. 오, 힐 뭐야. 죽어라! 가라!
공격이었다.
오야, 큐!
학살이 시작된다. 전략이
오야. 좋아요. 밀자, 밀자. 안타. 이야.
시간은 아직 특성을 선택하고
말티엘 킬! 삼 초, 이 초, 일 초. 아유, 까비. 넌 이미 죽어있다.
저기 자네들을 얕잡아 봤군.
더블. 아래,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안으로.
이상해.
일로 들어가. 넌 이미 죽어있다. 어, 예, 물 먹고 옵시다. 스타폴 피하고. 아우, 예.
그래, 아주 훌륭해.
삼 스택. 또 공 찾고요.
인상적인 공격이었다.
넌 이미 죽어있다. 따세. <laughs> 뭐야 이거. 자, 체력 없는 친구 있니? 넌 이미 죽어있다. 아헤이, 저불. 아, 오 스택. 어, 이게 두 배가 되니까 그냥 클리어가 돼버리는구나. 오, 아래로! 안으로! 아, 짜스! 아이, 까비.
적이 장비를 얕잡아봤고
자, 벌써 궁 찼죠? 아유, 목숨 잡았는데. 어, 야, 길막, 길막! 길막 때문에 못 잡았잖아.
성체를 파괴.
성체를 이제 파괴. 말티엘 왔다.
제거해.
허잇! 허잇! 아, 궁 또 다 찾고.
벌써? 벌써? 오이. 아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저블로 피해.
효과적인 공격이었다.
안두인님 어딨어요? 안두인님 잠깐만. 있다, 있다. 넌 이미 죽어있다. 아우, 잠깐만, 저건.
제대로
오케이. 패시브가 잡아주기. 회피됐죠?
학살이 시작됐다. 전략이 먹히길.
챙, 챙, 우승!
성공적인 전투였어.